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예전에 예, 올려드렸던 그 알루코 종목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예, 우선 알루코 종목은요, 제가 육 개월 전에 예, 이천이십이 년도 네, 십이월 사일 날 일 차 아, 영상 올려드렸던 예, 그 종목입니다. 예, 알루코라고 일단 올려드렸던 종목이고, 예, 말씀드린 일 차 매수 가격 예, 삼천삼십 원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그 일 차 목표가는 예, 사천 원 전후라고 어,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예, 수익을 좀 가져갔던 예, 그런 일 차 영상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두 번째 영상 올려드렸던 어, 알루코 영상입니다. 예, 오월 삼일날 올려드렸고요. 알루코 어, 주가 전망 뭐 해서 올려드렸는데 일 차 매수가 삼천팔백이십오 원 예, 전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어, 그 이후에 예, 슈팅이 나오면서 일 차 목표가 사천칠백 원에서 사천구백 원 예, 충분히 예, 도달을 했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어쨌든 영상을 보시고서 수익을 보신 분들 어, 축하드리겠고요. 어, 이제부터는 또, 어, 다른 또 영역으로 진입을 하는지 좀 체크를 하면서 어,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어, 그 기업 내용은 아실 겁니다. 뭐 알루미늄 압출 전문 업체라고 아실 거고, 뭐 시장에서는 뭐 예전에 뭐 비철금속 관련주, 철도주, 뭐 그 다음에 이차전지 뭐 관련주로 해서 어, 등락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어, 종목 중에 하나고요. 뭐 이, 어, 차량 경량화 뭐 이런 쪽도 재료도 있고요. 예, 아무튼 재료는 좀 좋은 쪽으로 어, 많이 붙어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먼저 실적을 좀 한번 예, 다시 한번 보면은요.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이 뭐 사천구백억 수준이었던 매출액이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에 육천사백오십억 수준으로 일단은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 어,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뭐 이백사십억, 백육십억 했던 부분이 네, 다시 삼백억대 수준까지 올라선 모습입니다. 순이익도 예전에 이천이십 년도에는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예, 흑자 전환하고 흑자폭을 더 키웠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네, 일 분기 실적 나름 견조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예, 상당히 뭐 앞으로도 뭐 전, 전반적으로 실적 개선 뭐 이런 쪽 이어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해당 부채 비율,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백육십 퍼센트대 뭐 수준을 좀 나타내고 있고, 유보율은 예, 사백이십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어, 양호한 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앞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재무 클린하고 예, 재료 모멘텀이 좀 붙어주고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수급을 좀 보면은요.
네, 외국인 일단은 매수 매도 반복을 했지만 예, 근래 들어서 순매수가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고요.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네, 이십일만 삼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외국인 수급과 예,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최근에 매도가 나와서 더, 어, 그, 어, 백오십팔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아무튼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고, 뭐 기관 수급을 보면은요, 네, 최근에 순매수가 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팔십칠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 아무튼 투신에서 일단은 강하게 매수, 사모펀드에서도 예, 매수 유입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연기금에서도 매수, 어, 그리고 또 특이한 점 뭐 기타 법인에서도 매수, 그리고 내외국인 뭐 샀다 팔았다 하지만 일단 순매수도 높, 어, 더 마-, 많은 상황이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요. 네, 어쨌든 투신, 뭐 연기금, 사모펀드 뭐 이런 쪽 매수, 어, 진행이 되고 있다. 거기다가 뭐 금융투자에서도 좀, 조금씩 매수가 좀 유입이 됐던 예, 그런 부분입니다. 네, 어쨌든 최근에는 개인이 팔고, 네, 외국인 기관이 양매수, 어, 진행을 해주는 예, 긍정적인 수급 흐름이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 뭐 뉴스 플로우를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알루코 주가 상승, 예, 유럽 육 개 기업, 뭐 한국에 일조 이천억 정도 투자 결정을 했다라는 예, 그런 뉴스가 이십이일 날 예, 나왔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뭐 어쨌든, 어, 이런 쪽, 어, 재료 붙어주면서 또 좋은 흐름을 좀 계속 이어가고 있고, 또, 어, 보시면은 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유럽 기업들이 이차 전지 등의 대규모 투자, 뭐 이런 쪽, 예. 그래서 이런 뉴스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어, 알루코, 뭐 전기차, 배터리 케이스, 어, 디스플레이, 모바일, 모바일 등 뭐 전자부품 소재, 예, 방화창, 커튼월 뭐 이런 쪽, 아무튼 이런 재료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런 관련 수혜주로 지금 엮이면서, 어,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은 예, 추가 상승도 열려 있습니다. 예, 수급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됐지만, 어, 뭐 추가 상승도 열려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구간은요, 네, 일 차 공략 포인트는 또 보시면은 뭐 이 정도 구간이 됩니다. 직전에 월봉의 이제 고점, 네, 이, 이 구간이 일단은 매물대가 좀 있는 상황이고, 그 전에 또 한번 올랐으니까 또 쉬어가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뭐 그 바닥에서 예, 거래량 늘면서 매물 소화하면서 점진적으로 상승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상방에 예, 더 그런 무게가 더 많이 실리는 부분이고, 뭐 이 구간도 만약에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예, 새로운 또, 어, 추세가 또 열릴 수 있는 예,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 이런, 어, 포인트를 잘 체크하시면서 이제는 예, 대응을 어, 철두철미하게 해 나가야 되는 예, 그런 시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장중 수급, 뭐 오늘 예, 장 마감해서 수급도 상당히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됐는데, 뭐 현재 뭐 지금 구간에서는요, 뭐 제가 뭐 신규로 뭐 진입하라 뭐 이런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어쨌든 어, 수익을 두 번에 걸쳐, 어, 좋은 수익을 좀 만들었던 종목인데, 뭐 상방에 열려는 있지만 이제 다소 부담, 부담스러운 예, 자리까지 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뭐 돌파하고 또 예, 조정을 좀 받다가 예, 또 매물 소화하고 또 한 단계 또 레벨업 할 수도 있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 신규 매수해서 공략하기보다는 예, 어느 포인트 구간에서 어, 좀 수익률을 극대화해서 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관점으로 이제 앞으로는 추적 관찰을 하면서 그렇게 진행해야 되는 예, 그런 어, 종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네, 해당 종목은요, 어, 신규 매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지금은 뭐 초보자분들 뭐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매수해서 무지성으로 그냥 들고 가고 이런 부분으로 진행을 하시면 안 되시고, 꼭 절대 뭐 이런 뭐 장중 예, 말씀드렸던 뭐 이런 예, 거래 입체 분석, 예, 어느 창구에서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고 또 어느 창구에서 계속 매수 물량이 들어오는지 이런 부분을 좀 실시간으로 좀 잘 체크하셔야 되고, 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수급도 프로그램 이런 쪽이 영향이 많이 받기 때문에 예, 프로그램 매수 매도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순매수가 좀 더 유입이 되는지, 또는 어, 매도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주가가 견조하게 잘 받쳐주고 또 다른 예, 수급이 또 들어와서 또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이런 부분도 장중에 잘 체크를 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또 하나 보시면은 아까 수급이 짱짱하게 붙었는데 장중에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보시면 외국인이 예, 아침에 오전에 아홉 시 반 정도, 네, 이때 매도를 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또 순매수가 계속 들어왔었습니다. 예, 들어왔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도 예, 아까 투신도 보여드렸다시피 매수세 지켰던 걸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거, 어, 장중 어, 투자자별, 어, 매매 동향, 예, 잠정치인데, 예, 바뀔 수도 있어도 뭐 이런 부분, 예, 어느 정도 체크는 가능합니다. 네, 해서 이런 부분도 좀 잘 체크를 해서, 어, 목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잘, 어, 더 만들어 갈지 이런 고민을 좀 하셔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왔다. 어쨌든 한번 상방은 열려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직전 고점 뭐 육천 원까지도 열려는 있는데, 뭐 만약에 이 구간을 또 시원하게 뚫어버리면은, 어, 물론 계속, 예, 우상향 기조를 또 만들어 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보시면은 종목만 보시는 게 아니라 또 시장 상황도 한번, 어, 봐야 됩니다. 네. 최근에, 예, 주-, 어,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좀 커졌고, 어, 관련해서, 어, 또 만약에, 예, 추가적으로 조정폭이 또 나온다고 하면은 또 마찬가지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도 좀 유념히 체크를 하면서 수익률 극대화 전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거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뭐 신규 매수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기존 보유자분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초보자분들, 예, 대응이 안 되실 겁니다. 아마. 예, 뭐 변동성이 좀 크게, 예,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예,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또 언제 또 어떻게 수익을 잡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좀 많이 고민이 되신 분들은요, 어, 제가 채널 성장 뭐 이런 쪽 이벤트로 해서, 어, 무료, 어, 톡방을 좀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방, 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뭐 도움, 예, 원하시는 분들 어차피 그 아, 방 안에서는요, 뭐 시장 돌아가는 얘기, 그 다음에 뭐 주요 종목들 또 말씀을 드리면서 뭐 함께 같이 즐겁게 대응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입장 방법, 예, 좀 간단하게, 예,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예, 간단합니다. 예, 말씀드리면, 예, 위에 영상에 있는 전화번호로, 어, 알루코라고 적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체크해서, 어, 일단은 확인을 해서, 예, 입장, 예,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다만, 예, 들어오시기 전에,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한 번씩만, 예, 눌러주시고, 어, 그 문자로, 예, 알루코라고, 예, 남겨주시면은, 예, 되십니다. 예, 어쨌든, 예, 해당 종목, 예, 수익, 예, 어, 정말 축하드리겠고요. 어, 남은, 예, 그런 흐름 잘 체크하셔서, 어, 더 많은 예, 수익을 좀 창출하시길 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십육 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사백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